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V, 청소의 용사가 만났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아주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V와 용사. 기량이 좋은 양측 싸움소가 잘 만난 듯 합니다. 전체 승률 육 할대의 홍소의 V, 승률 팔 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청소의 용사. 시작하면서 본인들의 주특기 밀치기를 시원하게 보여줬었던 두 싸움소. 자, 일 라운드부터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두 싸움소. 어제 치러졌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던 V, 그리고 승리를 가져갔었던 청소의 용사. 자, 잠시 움직임을 멈추고 좋은 자세를 가지기 위해서 머리 싸움을 벌이고 있는 양측 싸움소. 슬쩍 밀어보려는 V. 자, 측면을 파고 들어갑니다. 청소의 용사. 밀어봅니다. 홍소의 V. 고개를 아래쪽으로 드는 청소의 용사. 계속해서 머리 싸움. 그리고 밀치기 자세. 밀어보는 용사. 자, 일 라운드부터 굉장히 치열한 모습을 펼치고 있는 V와 용사. 자세 낮추고 밀치기 밀어보려는 V. 대받아치려는 용사. 두 선수 모두 컨디션이 괜찮아 보입니다. 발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 공격할 틈을 엿보고 있는 V와 용사. 여섯 살의 동갑내기 대결.
자, 밀어보려는 V. 자, 압박에 들어가려는 V. 자, 힘을 내는 두 싸움소 안으로 들어옵니다. 청소의 용사. 자, 경기 시작부터 해서 쉬지 않고 밀고 밀리는 대결을 계속해서 연속으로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 더운 여름을 잊을 수 있는 시원한 경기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치기 자세. 다시 한번 더 머리싸움. 자세 낮추는 용사 V. 좋은 밀치기를 위해서 자세를 잡기 위한 승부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밀어보려는 V. 경기장 가운데 양측 싸움소 자리를 잡았습니다. 경기 시간 오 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이 라운드에 접어듭니다. 자, 일 라운드 시작 때부터 쉬지 않고 밀치기로서 상대를 압박해왔던 양측 싸움소. 자, 다양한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소의 V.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청소의 용사. 자, 한번 파고들려고 시도해봤던 청소의 용사. 계속해서 측면을 노립니다. 청소의 용사. 자, 밀어낼 수 있을지 청소의 용사. 공격을 시도해봤던 용사 잘 방어해 나가고 있는 홍소의 V.
슬쩍 밀어봅니다. 용사. 자, 다음 공격할 기회를 찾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밀어봅니다. V. 곽윤열 조교사, 유재욱 조교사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힘을 내보는 용사 V. 일 라운드를 통해서 상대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느꼈을까요? 섣불리 공격하기보다는 차근차근 공략해 나가는 양측 싸움소. 자, 고개를 아래쪽으로 파고 넣었습니다. 용사. 그 상태에서 밀치기 자세. 용사 V. 경기장 중앙으로 밀고 들어온 홍소의 V. 밀어내려는 용사. 밀어보고 감아보고 쉬지 않고 계속해서 상대를 밀어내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행하고 있습니다. V와 용사. 홍소의 V, 청소의 용사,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슬쩍 밀어봅니다. 용사. 이 라운드 경기 시간 구 분을 지나고 있고요. 돌려 세우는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꿔본 V. 자, 여섯 살의 V와 용사, 조금은 나이가 어리다고 볼 수 있지만 굉장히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기량이 좋은 양측 싸움소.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대로 이 라운드를 흘려보낼지, 이 라운드에서 승부를 볼 수 있을지. 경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는 두 싸움소. 경기 시간 십 분을 지나면서 라운드 삼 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호흡을 한번 정리해봤던 양측 싸움소 다시 한번 더 움직입니다. V. 밀고 밀리는 줄다리기 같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V와 용사. 지금까지는 승부를 예측하기가 조금은 힘든 경기인 듯 보입니다. 그만큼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V와 용사. 일 라운드 때부터 쉬지 않고 움직여 주고 왔습니다. 호흡을 길게 정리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경기장 중앙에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자, 먼저 움직여봤던 V. 예상을 하고 있었던 청소의 용사. 머리를 맞댄 채 경기장 가운데서 빙글 방향을 한번 움직여 줘봤던 양측 싸움소. 다시 한번 더 밀치기. 자, 기합을 불어넣어주는 곽윤열 조교사, 유재욱 조교사. 움직여봅니다. V냐 용사냐. 자, 두 싸움소 계속해서 공격할 기회를 찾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밀치기로서 상대를 돌려 세우기 위한 전략이 비슷합니다.
자, 조금씩 밀어보는 V. 안으로 들어옵니다. 용사. 이어서 정석적인 밀치기 자세. 자, 본인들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 보이고 있는 두 싸움소. 시작부터 최선을 다해주고 왔기 때문에 호흡이 조금 일찍 차오르기 시작한 V와 용사. 쉬는 시간이 필요 없다는 듯 먼저 다가갔습니다. 용사. 간격을 둘 필요 없다는 듯 밀어봤던 용사. 고개를 아래쪽으로 둡니다. 용사. 경기장 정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십사 분대를 지났습니다. 힘을 짜내보는 V와 용사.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라운드 막바지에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소. 상대를 노려보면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용사 그리고 V. 경기 시간 십오 분을 지나면서 라운드는 사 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호흡이 조금 더 가빠 보이는 V. 자, 힘을 짜내보는 용사 V. 어제 경기에서 무승부까지 기록을 펼쳤던 V. 후각뿔의 V, 옥뿔의 용사. 다시 한번 다시 머리를 맞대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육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